본문 성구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. 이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.
이 시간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말씀하신 이일 후에 대한 한기총의 자의적 거짓 증거와 그에 따른 신천지의 성경적 바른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. 요한계시록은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을 때 예수님으로부터 장래사를 환상계시로 보고 듣고 기록한 예언의 말씀입니다. 예언은 일이 이룰 때 믿으라고 주신 말씀으로 요한계시록은 총 이십이 장으로 되어 있고 그중 본문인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는 입맞은 열두 지파 십사만 사천 명과 흰무리 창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럼 한기총 소속 감리교단의 목사님은 계시록 칠 장 구 절의 이일 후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셨는지 자료화면 먼저 보시겠습니다. 네, 한기총 소속 감리교단의 목사님은 계시록 칠 장 구 절의 이일 후를 계시록 사 장 일 절의 이일 후와 같은 시점으로 보고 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요한이 이일 후에 곧 모든 현재가 끝나고 난 후에 처음이자 마지막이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았고 그 마지막에 성취될 모습을 이일 후에라는 표현과 함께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기록하였다고 설명하며 이는 우리의 삶이 끝난 후라고 증거했습니다. 과연 그럴까요? 목사님 증거대로라면 이일 후에 나타나는 흰옷 입은 셀 수 없는 무리들은 삶이 끝난, 즉 육이 죽은 사람들이라는 것인데요. 계시록에는 이일 후라는 말이 총 여섯 번 나오는데 그럼 그때마다 모두 죽은 자들에 대한 말씀이라는 건가요? 또한 계시록 칠 장 십오 절 이하에는 하나님께서 그들 위해 장막을 치신다고 했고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사 절에는 동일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장막, 곧 영계의 천국이 사람들과 함께 있어 다시 사망이 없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무슨 근거로 우리의 삶이 끝난 후라고 하시나요? 목사님께 질문이 있습니다. 목사님은 계시록의 사건의 현장에서 본 것이 있으신가요? 신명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증언과 성취함이 없는 목자의 말은 자기 스스로 방자히 말한 것이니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. 계시록 칠 장 구 절의 이일 후가 우리의 삶이 끝난 후라는 목사님의 이와 같은 증거는 성경과 맞지 않는 자의적인 해석이며 보고 들은 것이 없는 거짓말입니다.
그렇다면 본문의 이일후는 어떤 의미일까요? 계시록 칠 장 구 절의 이일후는 사건의 전후를 알려주는 것으로서 계시록 칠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사건으로 영적 새 이스라엘 열두 지파 십사만 사천 명을 인친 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인류 최고 진리의 성읍 신천지의 성경적인 바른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.